이렇게 하면 좀 괜찮나? 일단 지구의 날 맞이해서 홍대 선원에서 티텐딩 하는 동안 라이브를 틀고 있고요. 물론 아마 오실 분들은 거의 없을 것 같긴 한데 <clears throat> 매주 월요일 저녁 8시부터 10시까지 이렇게 홍대선원 저스트비에서 티텐딩을 합니다. 그 시간 동안에는 이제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좀 소통이라고 해야 될까 하는 방송을 해볼까 해요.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시면서 뭐 이렇게 얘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들 이제 서로 얘기도 좀 나누고 <clears throat> 뭐 사연 같은 게 있으면 좀 듣기도 하고 그러면서 아까 적어놓은 것처럼 보이는 라디오 이런 느낌으로 좀 컨텐츠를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지금 오늘 지구의 날이라 가지고 우리 홍대선원 저스트비의 모든 전등을 다 소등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촛불만 켜고 있어서 좀 어두워서 그렇지 불 켜면 이 정도로 어둡진 않거든요. 조금 있다가 이제 다들 올라가셨으니까 한 1시간 정도 지금 좀 넘게 아까 8시부터 소등을 했으니까 1시간 넘게 불을 끄고 있어서 조금 있다가는 불을 좀 켤까 합니다. 아마 <clears throat> 오늘은 또 월요일이라서 저희가 여기에서 5층의 법당에서 3000배 클럽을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는 많이 참여자가 많진 않은데 몇 분 계시다 보니까 또 내려오셔가지고 차 드시고 하는데 또 너무 어두우면 불편할 수도 있어서 조금 이따가 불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몇 개는 좀 켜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예, 여기도 좀 켜주시면.
네.
여기 원래 10시까지죠?
네, 티텐딩은 10시까지 여기만 켜겠습니다. 너무 어두운 것도 좀 아까 1시간 넘게 좀 끄고 있었는데 초 끄는 것도 일이네.
둘이 친구예요? 둘이 여자친구, 남자친구인가?
누구요?
아까 그, 어,
아, 승진님. 저보다 2살 많아요.
아니, 이거, 요가 선생님하고.
요가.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그런 건 아니에요?
네. 나 너무 역광인데? <laughs> 좀 켜야겠는데? 이렇게 하나만 켜자.
내일 9시부터 여기 티 마시나요? 몇 시부터 마시나요?
네, 저희 9시부터 티텐딩 시작입니다.
9시부터. 누가, 승윤이 티 만들구나, 내일 9시.
내일은 승윤님 9시부터 티텐딩 하십니다.
정말 몰랐어.
네.
아니, 놀랬어. 그 뭐죠. 네덜란드에선 아줌마가 평범한 아줌마잖아요.
음,
그런데도 그 한국 문학에 대해서 그렇게 한강책도 있고, 황석영 책 있고, 좋았다고 책 그러면서 한강 책 나하고 똑같잖아 생각이.
그쵸. 아, 대단하네요.
처음에 읽더니 뒤에 갈수록 지루하고 좀 싫었다고 그러잖아.
음,
딱딱하고. 그런데 그 한강을 뭐랄까 나는 잘 모르겠는데 그 translate 한 사람이 완전히 만들어버렸다 그런 식으로 썼다고 그래요.
음, 네.
모르겠어요. 근데 우리는 그걸 안 봤으니까. 근데 지금 일하는 거예요? 거기다가 뭐 말하는 거예요?
아, 아니요. 그냥 티텐딩 할 때 사람들이 없으니까 심심해서 그냥 유튜브 라이브 방송 켜고 있어요.
아, 아, 그게 뭔데요?
유튜브 라이브요.
누구한테? 그럼 누가 그걸 보는 거예요?
그냥 보는 사람은 지금 없는데 일단은 켜두고.
어, 어, 그런 거예요. <laughs> 그래서 뭐 중요한 일을 하는 건가?
네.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런 거 아니야.
그냥 하는 동안에 심심해서 그냥 또 오시는 분들 있으면 얘기도 하고 이런 거 그냥 좀 담고 싶기도 하고.
음, 어, 그 AI라는 거 있잖아요.
근데
그 현수 알죠? 예전에 생각나죠? 현수. 김현수 조그만 언니.
네.
생각 안 나요? 한 몇 주 전에 나 뭐 스님 찾아준다고 난리 쳤는데 그 AI로 사람 찾는 거 해봤어요?
아니, 아니.
AI는 알아요? 어떻게 하는지.
써본 적은 없어요.
아, 그래요?
네, 별로 관심이 없어가지고.
그거 뭐지? 전화 부르니까 잠을 못 자겠어.
음,
이 바본 거예요, 사람이. 평소대로 해야 되는데.
네.
기운이 없다고 밥을 많이 먹으면 피곤하고 쉬어야 돼.
사실 카드를 어디서 찾냐? 용길이는 씨는 낮에 여기 와요?
네.
사문에?
낮에요?
네.
아니요, 저는 아침에 출근을 하니까 회사 출근을 하거든요.
이게 낮에 못 보겠구나.
네네.
아니 내가 어떤 이런 말을 하기 참 애매한데 그 이름도 몰라요.
네.
근데 모르겠어요. 내가 이런 말을 남한테 해본 적이 있는 거 없는 것 같아.
음.
근데 스님이나 우리 스님한테 좀 물어보고 싶기도 해. 왜냐하면 스스로 굉장히 잘났다고 생각하는 사람 있잖아.
그런 분들, 그런 분들 계시죠.
스스로 자기가 똑똑해. 그런 사람이 있어.
음.
나도 그랬는지 모르지 이제 젊어서는. 근데 느낌이 그런 느낌이 좀 사악하다.
네.
아, 난 볼 때마다 느꼈어. 두 번 봤거든.
음.
이런 느낌이 안 들어. 그 여자 있잖아. 느낌이 젊은데 자기가 굉장히 잘났다고 생각해. 대화해보고 싶어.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 그 직업이 뭐냐, 뭐 일 하세요? 그랬더니 자기가 여행 플래너라는 거예요.
여행 플래너요?
음.
음.
그러니까 여기서 두 번 봤을 때 다 외국 사람들하고 이야기를 해. 외국 여자들하고.
음.
알지도 몰라. 근데 내가 굉장히 기분이 나빴어. 내가 더 속에 뭘 갖고 와서 얘하고 대화를 해서 박살을 내주고 싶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거 있죠. 얘 속에 들은 생각을 꺼내가지고 내 생각 꺼내서 한번 싸워보자.
음.
왜냐하면은 처음에 왔을 때 외국에서 여자애들이 둘이 왔더라고.
네.
피부 까만 애하고 하얀 애하고. 그래서 외국에서 한국 뭐하러 왔냐 이렇게 지들끼리 봉사활동을 하러 왔다는 거야. 그때부터 기분이 나빴어.
음.
왜냐? 한국이 봉사활동을 받을 나라야. 솔직히 지금 나라 전 세계적으로 잘 사는 부유국가고 문화국가인데 무슨 봉사를 하러 왔냐 그랬더니 그 있잖아, 식용개
아, 네.
먹는 잡아먹는 멍멍탕을 못하게 뭐 법을 해서 거기에 이러주는데 그것들을 도와주러 왔다는 거에서 그때 비가 빡상한 거야 내가.
네네.
그걸 그래서 내가 나중에 말했어 하나한테. 걔들 간다면 나 영어가 짧아서 제대로 말하지 못하겠지만 한 나라의 문화를 이렇게 창피해서 생각하면 안 된다. 걔들이 가서 지그들이 뭐 뭐지 donation 아니고 뭐지 뭐 봉사활동 하는 건 좋아.
음.
좋지만은 그 봉사활동 받는 주인들이 일반적으로 가난하고 돈이 없다는 가난은 뭐 저저저 뭐 그러겠지. 그래서 뭐 열악한 환경이고 그런데 우리 문화를 생각해봐. 고구려 벽화 뭐 거기도 나오잖아. 계좌 막 끓여서 먹고 그거 우리 문화에서 이전에 뭔 어떤 단백질을 섭취하든. 근데 내가 그랬어. 그 사람들이 얘들이 와서 봉사활동 하면서 자기들이 부끄러워하면 여기면 안 된다고.
음,
응? 그건 옛날 문화는 문화고 현재는 그래야 되는데 얘들이 굉장히 proud of 한 거야. 여기 와서 한국에 와서 저들이 그걸 한다는데 아 이년들이 미안해.
음,
우리 둘이 이렇게 있어서 하는 말인데 그래서 내가 그랬어.
네,
젊어 그랬어. 너도 상당히 리치인가 보다. 내가 그랬어. 젊은데 전 세계적으로 젊은 애들이 지금 구직난이야. 전 세계적으로 일자리를 못 잡고 45만 대 100억 이럴만 어떻게 돈이 많아 해외 여행 가고 또 봉사활동. 그러니까 어떤 애가 하나 딱 그러는 거야. 봉사활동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 관광도 하고 그런데
네.
모르겠어. 나는 그것들이 그 느낌을 받았어.
음.
저그들이 굉장히 뭐라고 하는가 문화적인 우월감 느낌 들죠?
그런 거 그렇게 느끼신 것 같아요, 또.
내가 그래서 이것들 뭐야 진짜.
네, 음,
그래서 나는 봉사활동을 아무나 하는 건 아니죠. 우리 그렇잖아요. 우리는 시간도 쫓기고 이제 얘기를 해야 하는데 그런 보통 사람 아니라고 생각했지만 이거는 아니다 싶더라고.
그렇죠.
뭐 외국계까지 불러와서 한국의 어떤 뭐 가난한 그거 뭐 지금 그 지희들이 가서 뭐 그 개들을 어쩌고 저쨌다고 막 그러는데 지가 여행 플래너라고 그런데 그래서 네가 지금까지 여행 플랜 뭐뭐를 짰냐 궁금하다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 거야.
음, 음,
나중에 언젠가는 한번 만날 수도 있을지 몰라. 그 여자가 이쁘게 생겼어. 젊고 뭐 눈, 코, 입도 이쁘게 생기고 굉장히 지 스스로 굉장히 지성적이고 머리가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야. 몰라 내가 사람을 꿰뚫어 보는 게 약간 있긴 있어요. 근데 그때 그 내가 상한 가슴이 상당히 오래 갔어.
네,
그 받은 느낌이.
음,
처음 말하는 거야 남한테 지금.
네,
그런데 그 뭐 특별한 그런 거 아니지만 내가 기운이 있어요. 무슨 샤먼 약간 있고 근데 그 젊은 애한테 받은 사악하다기보다는 모르겠어.
음,
그 표현이 맞는데 안 좋은 기분이 흉흉했어. 그래서 근데 이름을 물어보고 싶은데 얘가 나를 피하는 것 같아. 막 그리고 바쁘다고 막 갈아버리는 거야. 나는 그의 전화번호를 얻고 싶었어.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 네가 도대체 하는 일이 뭐냐?
음,
어떤 계획, 뭐 여행 플래너라는데. 그러니까 내 생각 여행사에서 일하는 사람인 거야. 지가 여행사를 운영하는 거야.
영어도 잘해.
근데 그분도 그러면 아예 원래 외국인이신 거죠?
한국 사람이야.
한국 사람이요?
한국 여자야.
아,
한국 여자야. 한국 젊은 사람이야.
근데 아, 한국 분이신데 자기가 이제 여행 플래너고,
음. 그 여행 플래너라고 다 그런 거야. 여행 플래너 뭐 아직 지는 proud of 한 거야.
음,
지 셀프 그거. 이 얘들도 상당히 이렇게 거만한 느낌 받잖아.
그렇겠네.
딱 받았어.
바로 그쵸. 그, 또 느끼신 것 같은데요, 작가님이.
내가 느꼈다니까.
네,
나 그리고 상당히 그런 게 빨라.
그쵸.
감성을 느끼는 게 빨라.
음,
그래가지고 나 처음으로 사람 없으니까 좀 원래 하는 거야. 둘이니까. 둘이는 무슨 말 해도 좋잖아.
네.
원래 쓸데없는 사람 가지고.
<laughs>
그 특히 절에나 이런 데 가서 이상한 사람 만난 적은 거의 없어요. 근데 걔는 그렇게 기분이 나쁘고 그래가지고 꼭 막 그런 생각이 들잖아. 친일파 앞잡이 막 그러잖아. <laughs> 문화적인 말이 되면 내 표현이 좀 과격해서 미안한데 막 그런 느낌이 들고 지가 공부를 얼마나 했으면 했을까. 이거 막 해부를 해보고 싶고 막 그런 생각 들잖아. 모르겠어. 나는 미국에 가서도 돈도 없고 미국 가서 학교도 안 다니고 뭐 그랬지만 한 번도 꿀린 적은 없거든.
음,
미국 놈들한테.
음,
왜냐면 우리는 문화민족이라는 <laughs> 자부심이 있었던 것 같아. 근거 없는 자신감. 그래서 영어 보도 못해. 나도 이 나라에서 태어나면 너만큼 영어 해. 그런 식으로 영어 못해도 한 번도 꿀려본 적이 없고. 그랬는데 이거는 내가 언젠간 글을 쓸 것 같아. 지금 내가 상했던 기분을. 근데 좀 더 알아야 쓰지.
음,
그 여자를 누군가는 알 것 같아. 왜냐면 지는 여기서 앉아. 근데 여기서 만나는 것 같아. 왜냐면 외국 사람들 제일 싼 데를 소개해줘가지고 여기서 자기하고 지가 오는 거야. 내가 보니까 두 번 봤거든.
음,
만나는 거야. 그 여자들 만나고.
네.
근데 내가 그때 아침밥을 먹을 때 봤는데 그 피부가 까만 애 있어. 우리가 뭐 까만 사람 낮게 보고 절대 난 그런 거 없어. 미국에서 오래 살아서. 근데 얘가 엄청나게 처먹는 것이야. 내가 보니까.
음,
내가 그래서 쟤 뭐 짜고 나서 <laughs> 한국말로 그런 말 있잖아. 저, 그럴 필요 없잖아. 지가 봉사활동만 먹었는데 내가 더 어머 쟤 뭐 걸신 돌렸나? 너무너무 많이 먹는 거야. 그래서
웬만하면 그렇게 또 작가님도 말씀 안 하실 텐데.
아 그렇지. 내가 그런 사람 아니지.
그건, 그쵸. 뭐, 배고프면 뭐 많이 아니, 먹는지 마는지도 관심이 사실 없잖아요.
많이 먹어도 괜찮아.
그냥, 아, 먹는 것도 하는데, 그 정도면은,
근, 아유 근데 그거 보니까 한 접시 먹고 빵 먹고 뭐 먹고 진짜 저거 뭐냐?
음,
자, 뭐 이틀 굶었다냐? 그리고 나야 또 많이 안 먹으니까 그럴 수도 있지.
음,
이제 그랬어. 근데 나중에 보니까 기분이 상했어. 내가 지금 말한 거 보니까. 내가 다 기분이 상했던가 봐. 집까지 것들이 뭐 어디 한국에 와서 봉사활동 한다 그러면서 뭐 그러냐.
그쵸, 그쵸.
<laughs> 기분이 상했어. 내가 솔직히. 그런 것 같아. 그래서 한번 깨고 싶었던 건가 봐.
음. 약간 한번 작가님 그 친구들 얘기할 때 처음에 약간 이게 빈도가 한번 나가니까 계속 그렇게 보신 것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내가 뭐 들어왔냐 그랬어. 그랬더니 저들이 그 봉사활동 뭐라 하지?
그쵸, 그쵸.
봉사활동 갑자기 생각이 나네, 영어로.
Volunteer요?
응, volunteer를 하라. 또 무슨 volunteer를 하냐. 내가 촥 바로 불렀더니 뭐 개 어찌고 저찌고.
음, 음.
이것들 봐라. 근데 내가 좀 덜 나은 이 여자가 막 끌고 다 까먹을 시간 없다고.
그런 분들 좀 계시긴 하죠. 약간 자기가 하는, 아니, 그러니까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뭐 좀 자부심이나 이런 걸 proud 가지고 있는 거는 좋은데 그거를 이제 약간 자기가 좀 뭐라 그러지?
좋은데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자기가 좀 우월하다고 생각을 하고 뭐 상대방을 좀 해버리면은 그렇죠.
그렇게 하는 volunteer는 절대 하면 안 돼.
아, 내가 우월하니까 네 도와주는 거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예, 그거는 이제 뭐 봉사라기보다는 그냥 어떤 뭐 노블레스 오블리제도 아니고 그런 것도 아니잖아요.
맞아. 이 비오는 거다. 받아 처먹으라 그런 거잖아. 응. 그건 아니야.
사실 그거는 그냥 자기 우월감일 수도 있겠, 자기 만족일 수도 있겠네요. 약간 self proud일 수도 있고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요?
내가 지금 그거를 정리를 하고 있는 중이야, 머릿속에서.
음.
얘들이 그 지금 volunteer를 한다는 것에 관해서 무엇인가. 하자 뭐 지금 전 세계적으로 갭이 있긴 있어요. 부자와 rich에. 아까 그분도 그 뭐 soup kitchen이라는 건 전 세계적으로 마찬가지.
네.
미국에 그렇게 나도 몰랐어요. Food bank가 왜 필요한지 몰랐는데 그 나라에서 그 밥을 못 먹는 애들이 있다는 걸 들고는 아 이런 그래서 우리도 깡통 같은 거 donation하고 막 그러고 그랬는데
음, 음. 그렇죠. 음.
하여튼 내가 여기서 언젠가는 만날지도 몰라요. 그 여자를 그러면
또 이렇게 한 번씩 오시다 보면은 뭐 당연히 또 마주칠 수도 있죠.
이번에는 내가 안 놓칠 거야.
음,
한번 appointment 잡으려고 너 나하고 이야기 좀 하자. 그래가지고 근데 얘도 보통 내기가 아니야. 내가 보니까 내 느낌을 감지고 빨리 일어서 버리고 아직 바쁘다.
음.
막 영어로만 말하거든. 아이고 영어 제가 잘한다 그래 잘하네 그랬지.
음. 굳이 또 그거를 영어로 얘기를 하네요.
그분도.
근데 또 내가 웃긴 게 뭐였냐면 그때 티텐딩 누가 있었어.
아, 네.
그때 있었는데 그 요 dark skin 애가 너는 그럼 어느 나라에서 왔니? 그랬더니 중국에서 일을 한대. 근데 어느 나라 말은 안 해요.
음.
지가 또 어느 나라 사람이란 말은 중국에서 job을 갖고 있대.
아, 잡은 중국에 있는 건데 자기가 어디 출신인지는 말을 안 하고.
어, 어, 나라 사람 말도 안 해. 말도 안 하고.
음,
그리고 또 뭐라 그러더라. 하여튼 나는 내가 한국 대표 사람도 아닌 주제에 기분이 상했나 봐. 내가 생각했는데 지금 엄청 자존심이 상한 거야.
음,
내 생각에 지금 털어놓는 나 자신을 이렇게 객관적으로 보니까 그때 기분이 상해가지고 그때 그 마음이 있는 거야, 내가 지금.
그쵸, 그쵸. 음,
근데 어떻게 다 관리를 하겠어. 누가 와서 무슨 짓을 하는지.
그것도 그렇죠.
근데 한 번은 그 누구한테는 내가 말했어. 중국 여자애들이 왔는데 내가 냄새 나서 막 그때 말했어요?
음, 아니요, 저는 그때 못 들었습니다.
없었어요. 근데 그 말 들었어요?
아니요, 그것도 못 들었어요.
아, 내가 complain 했어요.
음,
왜냐면은 처음에 시끄럽게 한 건 내가 이해를 해. 막 했는데 갔어.
음, 음,
내가 잘라고 이렇게 몸을 정리하는데 냄새가 난 거야. 막 꼬리는 이상 냄새 있죠. 막 도저히 내가 토가 나.
음,
내가 좀 비위가 약해요. 미치겠는 거야. 그래서 어디서 나 어디서 나 누우려니까 막 토나. 그래서 봤더니 그 중국 여자애들이 지 속옷 벗어놓은 거, 양말 벗어놓은 것을 이런 종이백 같은 거 있죠.
음, 음,
나가지고 묶어놓지도 않고 또 벌려갖고 내 머리맡에 지그 침대도 아니고 내 옆에 놔둔 거야.
음, 음,
냄새가 나서 내가 코를 할 뻔해서 내가 딱 들고 이건 누구 거냐 그랬어. 그 애들한테. 그랬더니 내려가서 보니까 아래층에 앉아있고 위층이 지그 친구 거래. 그랬어.
음,
좋게 말했지 나도 nice하게. Not too sensitive. 그래서 그런가 이거는 이렇게 놔두면 안 된다고 걔 얼른 갖고 가더라고.
그것도 그렇죠. 일단 기본적으로 자기 물건을 그렇게 함부로 놔두는 것도 좀,
그때 테이프도 내 친구가 지가 미국 간다고 지그 집 와 있으라 그래가지고 왔는데 그때 내가 충격이 좀 컸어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근데 또
오우,
별 사람들이 다 있다고요.
그건 그렇죠. 어, 이제 30분도 안 남았네요. 근무 시간.
그렇게.
나도 피곤하니까 일찍 일어나니까 피곤하면 4시에 일어났잖아.
아, 작가님 올라가세요?
어, 올라가서 쉬어.
네, 알겠습니다.
혼자서 어,
네, 알겠습니다.
이거는 내 몸병은 아닌데 누가 놔뒀나?
아, 그거 제가 치울게요.
아, 예.
네.
그래서 내가 놔둔 건 아니야.
아, 네. 티텐딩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제 우리가 바에서 이제 일을 하면은 바텐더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저희는 이제 절이다 보니까 술은 뭐 당연히 없고요. 그래서 이제 티텐딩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보통 매주 월요일 저녁 8시부터 10시까지 근무를 해서, 근데 제 타임에는 별로 그렇게 사람들이 안 와가지고 조금 라이브 방송으로라도, 물론 시청자는 없지만, Oh, Jeremias. Hi. How was you?
왜?
Good?
어,
On air. Live streaming.
아, 어?
Live streaming.
아,
YouTube.
어, 그래?
Yes, my.
유튜브? 비디오?
Oh, yes. Video.
채널 있어요?
Yes.
어, 와.
근데 잠깐 다음 주부터 할 거라서 오늘은 그냥 저거 연습.